저도 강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국어 강사 사국강입니다. 이번 주는 매출이 들쑥날쑥이네요. 확실히 연휴에는 주문이 진짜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평일엔 주문 빵빵하게 들어오더니 어제 오늘은 완전히 죽섰네요. 다음 주 평일 한번 기대해 봐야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업로드 방식 바꾸고 상품 많이 올리다 보니까 저번 달보다는 확실히 매출은 더 나올 것 같네요. 제가 일월에 들었던 강의 동기들이 지금도 단톡방에서 매일 대화 중인데요. 모레 화요일에 제가 사는 지역에서 모임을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다른 분들보다 매출이 빨리 나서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나 소싱, 업로드 방법들을 좀 알려드리기로 했어요. 당연히 돈은 받지 않고요. 많이 고마워들 하시더라고요. 대부분 멀리서 오시는데 꿀팁이나 정보를 많이 알려드려야겠어요. 다들 반자동으로 업로드 하시고 사용하는 프로그램도 같다 보니 그분들 앞에서 실제로 소싱하면서 꼼꼼하게 알려드릴 생각입니다. 일단 소싱할 상품을 어디서 찾는지부터 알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다른 몰에서 팔렸던 상품들 찾아서 업로드 하는데 그 몰을 어디에서 어떻게 찾는지, 상품은 어떤 것들을 올려야 하는지 알려드려야겠죠. 그리고 그 다음은 키워드 찾는 방법을 알려드려야겠습니다. 저도 키워드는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찾는데요. 일월에 했던 방식은 상품 검색해서 일 페이지에 나오는 제목들 겹치지 않게 조합해서 제목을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아무래도 실제로 검색하는 키워드랑 조금 다른 경우가 있어서 실제 수요 키워드를 찾아서 제목을 만들어야 검색했을 때 제 상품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키워드 배열 방식도 중요한 것 같아요. 메인 키워드는 앞쪽에 배치하고 서브 키워드는 뒤쪽에 배치를 해야겠죠. 아무래도 앞쪽에 있는 키워드가 검색했을 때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요.
가지치기한 상품들 키워드는 최대한 겹치지 않게 넣어야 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상품마다 키워드가 별로 없는 것들도 있거든요. 이럴 때 어떻게 제목을 짜야 하는지 그것도 알려드릴 생각입니다. 그 다음은 업로드 방식을 알려드려야겠죠. 저희는 래피드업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업로드를 하는데요. 장점은 빠르게 올릴 수 있다는 건데 단점은 기능이 그리 많지가 않다는 겁니다. 태그 넣는 기능도 없거든요. 조만간 프로그램을 업데이트 한다는데 기대 중입니다. 기능이 많지 않다고 안 쓰는 분들도 있는데 업로드할 때 입력할 게 많지가 않다는 것은 빨리빨리 업로드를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반자동은 무조건 스피드가 생명이라 이 빠르게 올릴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너무 큰 장점이더라고요. 프로그램을 바꿀까도 고민 많이 해봤는데 역시나 반자동에서는 빠른 작업이 핵심이라 계속 쓸 생각입니다. 태그 자동으로 들어가는 기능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업로드할 때 클릭 한 번 더 하고 덜 하고에 따라 속도 차이가 많이 나서 그동안 쌓인 노하우로 빨리 업로드하는 방법을 알려드려야겠어요. 생각보다 알려드릴 게 많아서 세 시간은 걸리지 않을까 합니다. 일할 시간이 줄어서 좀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지금 너무 간절한 분들이 많아서 오래 걸리더라도 최대한 꼼꼼하게 알려드려야겠어요. 저에게는 일할 시간이 몇 시간 줄어드는 것이지만 이분들에게는 앞으로의 매출이 변할 수도 있는 시간이니까요. 다음 주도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알려드리고 다시 영상 남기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